준범아, 그거 알아?
아이고 따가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따가워. 아이고 따가워.
어?
또 해요.
미니미니 할 수 있지?
미니미니 해줘야죠.
미니미니 해줘. 그래. 미니미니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삼촌 한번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삼촌 한번 해볼게.
과연 우리 축구만 했던 삼촌이 잘할 수 있을까요?
삼촌 제모 좀 해주세요.
제모 좀 해주세요.
아니, 너무 약하다.
왜냐면 엄마가 개그우먼이기 때문에 허들이 굉장히 높아요.
아니, 근데 저 이해되는 게 저 남편분이 운동선수 출신이잖아요. 저 정도면 엄청난 노력을 하신 거예요. 저 정도면 그래도
그래, 그럴 수 있다. 네.
알았어, 알았어.
그렇지.
머리.
적당히.
지금
엄마가 기준을 너무 높여놨네.
지금 신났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그렇지. 그럼
요 정도 내야 돼.
하이톤이 나와야 돼. 하이톤. 하이톤. 어머, 현이 언니.
귀여워.
현이 언니. 홍현이 언니랑 너무 닮지 않았어요, 이 모습이?
이 맛이야, 약간 이런 느낌.
짜릿해, 이런 느낌.
너무 귀엽네.
한껏 좋아하잖아, 한껏 이렇게.
아, 진짜 좋아서 그러네.
좋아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날아가줘야 돼.
준범이 좋아한다.
아, 근데 너무 고마웠던 게 두 분이 준범이를 이날 굉장히 잘 놀아줘가지고 고맙더라고요.
준범이 축구 실력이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요.
저도 궁금해요.
네, 어떻게 공을 딱 찰 수 있을지.
네. 보자.
준범이에요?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자세가
나오는데? 나오는데 폼이 나오는데?
아, 저도 못 봤던 모습이라 너무 궁금한데요.
이거.
오, 오.
장난 아니지?
눈이 동그랬었어.
준범아, 봐봐. 이모 하는 거 봐봐. 오, 오, 오.
근데 자세 나오네요.
장난 아니죠.
준범이 뽀 여기 주세요.
준범 이제 슈팅을 도전하네요.
과연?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슈팅.
그죠? 집중했어요, 집중.
이뻐 여기 주세요. 여기 주세요. 오.
어이구 어이구.
여기 주세요. 오. 이제 비행기.
준범아.
아, 너무 기특하네요. 제가 없어도 저런 모습 보니까. 알록달록?
무지개.